네, 아. 자, 오늘도 섬에 들어갑니다. 아, 오늘 섬에 들어가는 이유는 성도들 만나고요. 교회 정리 좀 하고 내일 예배 준비도 하고요. 그리고 오늘 특별히 어, 만나볼 가정이 있어서 어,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비가 오려나 하늘이 우중충하네요. 어, 오늘 이것도 그 가정에 아, 붙여주러 갑니다. 이게 뭐냐고요? <laughs> 해피하우스라고 저희들이 일 년에 두세 번씩 어, 집 없는 가정에게 어, 새로운 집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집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느껴지는 것은 선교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참 팍팍한 선교지가 되었습니다. 어, 선교지에 선교지 사람들 만나는 것도 힘든 상황이 되었고요. 또 그들을 만나도 또 예전에는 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한국 성도님들이 와서 같이 어울려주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손잡아주고 같이 사랑을 나눠주면서 교회 성도들이 참 힘을 많이 얻었는데 지금은 음, 코로나 때문에 그 순간순간 일들이 어, 없어진 것이 <laughs> 너무너무 팍팍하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이거 빨리 어, 비가 와요. 교회도 못 들어가겠네. 절로 한번 가봐요. 절로.
오케이. 별로야?
음, 절에 들어갑니다. 절로.
꾸치형 너해. 나 빡, 그만.
ចង់ស្អាត
아.
ពីណាវិញ
네, 아.
អីទៀតហើយយកណាយកណាយកណាពីណាវិញយប់ហើយគឺថ្ងៃលក់លក់
អារម្មណ៍សប្បាយបានផ្ទះថ្មីគុណដែលបានធ្វើផ្ទះថ្មីឲ្យខ្ញុំនេះខ្ញុំសូមអរគុណដល់ ព្រះ។
<laughs> បាទ អរគុណ 네, 아.
អីទៀតហើយ។